자, 안녕하세요, 피큐큐입니다. 야, 이번 판 좀 대박인데요? 지금 타카가 그렇게 사기라고 해가지고 제가 타카를 직접 해보려고 지금 새로운 신스킨 검도부장 타카를 끼고 왔는데 옆에는 합주부장 복스가 있고 왼쪽에는 사슬니가 있습니다. 야, 이번 판 알찬데요? 굉장히 알찹니다. 잘못 살 뻔했고요. 스킨 사고, 야, 스킨 이뻐.
팔션이 실수였습니다.
자, 가보도록 합시다. 자, 저 사슬니를 정글로 쓰시는 것 같은데 지금 그리고 이 회전격이 지금 궁극기보다 길다고 들었거든요, 제가. 그니까 여기에 있으면은 내가 상대팀이 여기 있어도 그게 넘어가진대요. 이거 안쪽부터 먹도록 합시다. 아, 맵이 이뻐요, 진짜. 맵이 약간 막 포근해지는 그런 느낌 아닙니까, 여러분들? 이야, 일단 타카 신스킨이랑 뭔가 어울리는데? 약간? 여러분들 게임 소리 잘 들리시나요? 야! <laughs> 야, 이거 잠깐만, 이거 <laughs> 랭크에서 하면은 개사기겠는데? 잠깐만. 야, 뭐야, 이게! <laughs> 야, 그냥 개사기잖아. 야, 샤발. 범위 미쳤나? 야, 범위 돌았는데요, 진짜? 미쳤는데? 타카? 자, 일단은 계속해서 파밍을 해주도록 합시다. 이것까지 먹고 갈 거예요, 저는. 어우, 은신 이뻐. 집 가가지고 경비대 깃발 하나 사가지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야, 무슨 질풍참이야. 범위가 너무 사기인데? 회전격이? 지금 범위가 8.0이에요. 8.0. 아, 뭐야, 어떤 개. 야, 이 그림조 개새끼야. <laughs> 아, 뭐야, 이거 쎄. 야, 뭐야, 이거 강해, 강해. 아니, 미친. 아니, 그지 같은 게. 아이, 미친 존나 개사기잖아, 이 새끼. <laughs> 잠깐만, 잠깐만. 이거 이렇게, 야! 튀는 거 개사기다, 진짜. 미쳤나. 야, 이것도 사기고 저것도 개같네요, 진짜. 여기 그냥 절로 나와버리네. 야, 회전격 미친. 아, 탈출하고 싶다. 아니, 안 달아, 저거. 뭐야, 타카 카운터입니까? 이거 활, 아니, 그, 손 쫙 뻗고, 그, 걸어가는 거 멋있다. 멋있다, 멋있다.
여러분들, 지면은 좋은 거고, 아, 상대팀으로 만나가지고 내가 지면은 좋은 겁니다. 뭔지 알겠죠? 뭔지? 와. 아, 이거 타카 재밌다. 범위 이렇게 늘어나니까. 이건 빨리 hotfix 해야 될 것 같은데? 너무 개사기인데? 진짜 뭐 타게임에 겐지를 만들어놨어 지금. 그냥 궁극기보다 길어요 이게 범위가. <laughs> 야, 다람쥐다 다람쥐. 떼고르르르르. 야, 이것도 사기긴 한데.
적 영웅이 죽었습니다.
<laughs> 야, 이거 존나 사기야. 타카 미친놈이에요 지금 여러분들. 이거 조만간 패치 된다고 들었거든요?
당신이 적을 제압했습니다.
아, 왜 따라와, 왜 따라와, 왜 따라와.
아군이 죽었습니다.
도망가야 돼. 이거 가고.
영웅이 죽었습니다.
야, 이거는 말이 안 돼. 얘들아, 이건 말이 안 된다. 이거는 말이 안 된다. 어? 이거는 말이 안 돼. 아무리 내가 베인글로리를 하면서 개사기 영웅들을 몇 가지를 봤지만 이건 안 돼. 이건 안 된다. 이거는 너무했다. 이거는 궁극기보다 더 좋네. 이건 너무했다. 진짜. 어? 개쩐다. 야, 진짜 이거 개쩌는데? 말 그대로 개쩔어요. 이게 궁극기보다 길어요, 여러분들. 아, 먹었다.
죽었습니다.
어, 잠깐만. 뭐야? 야, 우리 팀 뭐 하는 거야? 어? 엘레? 에이스? 소름.
제압했습니다.
야, 이거 지겠는데, 근데? 야, 아무리 타카가 개사기여도 팀이 역시 AOS는 팀은 존망게임이라는 수식어가 절대로 이거는 사라질 수가 없어요, 진짜로. 예? 여러분들 인정하시죠?
롤도 팀은 존망 게임이라고 존나 까이는데, 야, 이거 베인글로리도 5대5가 나오면은 그 수식어 그대로 가지고 가겠네요. 예. AOS 게임은 항상 붙어다니는 수식어인데, 야, 이거 참 그래도 빡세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팀을 믿고, 우리 팀을 믿는 게 가장 중요해요. 일단. 와, 개쩔어. 미쳤어 이거. 이거 빨리 먹자. 팔로우 감사합니다.
대량의 골드를 획득했습니다.
나이스. 하나 챙겨주고요. <clears throat> 반대로 올라간다.
아군이 죽었습니다.
이걸 어떻게 이겨? <laughs> 야, 저거 사슬니 더러운데요, 캐릭터가? 안 달아요, 캐릭터 자체가. 아무리 피해도 나는 회전격이 길단다. 너도 잡히지 않을래? 아, 잡히는 것 안...
더블 킬. 당신이 적을 제압했습니다.
아! 까비. 하하, 이거 그래도 지금 타카가 너무 사기여가지고 제가 잘하면 이길 수 있을 것 같거든요? 아, 팔로우 감사합니다. 팔로우 고마워요. 이거 잡겠는데? 나이스 기절. 근데 기절 같이 걸려버리고 죽방으로 그냥 잡아버리고. 잘한다 우리 팀. 아, 회전격 개사기인데? 회전격이 말이 안 되는데? 와, 타카 은신, 아니 그거 패시브 시간도 길어져가지고 진짜 길어.
파괴되었습니다. 적을 제압했습니다.
와, 너무 너무 사기인데요, 타카 지금? 아니 여러분들 보세요. 왼쪽 아래 패시브가 안 달아요. 무한이에요 이제. 야, 타카 너무 너무 OP 만들어준 거 아니야? 원래도 타카가 개사기였는데 지금은 샵사기가 됐는데요? 야싸! 개뽀록이지만 피해버렸죠? 피해도 소용없죠?
적을 제압했습니다.
회전격으로 들어가서 궁극기로 쌍강하면서 나와버리, 그죠?
당신을 제압한 적입니다.
<clears throat> 평타 치고 평타 치고 이걸로 넘어가서 그냥 확 짜요 빠샤! 야! 이거 개사기잖아 이게. 아니 회전격 도라이네. 이거 이대로 대회 나오면은 안됩니다 절대로. 미쳤어요. 미친 사기예요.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네, 검도부장 타카 이번에 새로 나온 신스킨 맞습니다. 쉥강 하면서 기다렸다가 멋있게 기다렸다가 샤라락 넘어가고 은신으로 들어가서 궁극기 딱 평타 평타, 그 다음에 이쪽에서 대기한 다음에 샤라락 타! 와우! 깨마링!
당신은 제압했습니다.
그런 다음에 들어가서 궁극기로 쉥강! 아이고! 야, 존나 재밌다 이거. 진짜 매우 재밌다. <laughs> 범위 미친 개사기네요 진짜로.
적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미쳤다는 말밖에. 이거, 야, 이거 궁극기보다 Q가 더 길어가지고 다시 한번 보여드릴까요 여러분들? <laughs> 아, 즐거워. 아, 재밌다. 야, 베글 재밌다. 오랜만에 재밌다 베글. 야, 오랜만에 진짜 웃으면서 베글한다. 야, 이건 진짜 이거는 엄청나요. 궁극기로 들어갔다가 기다렸다가 샤라락! <laughs> 아, 졸라 재밌다.
적을 제압했습니다.
뒤쪽에 간 다음에 멀리서 샤라락! 오케이! <laughs>
당신은 믿을 수 없는 실력입니다.
야, 이거 짱꿀잼. 개꿀잼. 샤라락! 닌자야 진짜. 야, 근데 이거 재밌다. 재밌다. 문제는 재밌어. <laughs> 미쳤다 이거. 궁극기로 넘어간다고요? 무슨 소리세요? 그냥 회전격으로 그냥 가버리면 되지. 에이, 에이, 어? 그냥 미쳤네. 에이. <laughs> 저 가요. 지금 가요. 회전격. 기다렸다가 허허, 어허, 이분 실수하시네. 허허.
제압했습니다.
궁극기 한 다음에 그 다음에 착 한 다음에 아! 달려줘! <laughs> 궁극기 박으니까 그냥 뱉어버리네. 야, 데미지도 미쳤는데? 데미지가 왜 이렇게 세? 얘?
적을 제압했습니다.
뭐 개수도 버프 받았습니까? 멀리서 샤라랑!
미친 캐릭인데요, 이거? 뭐 팀은 그딴 거 필요 없이 그냥 하드 캐리 가능합니다. 미쳤네요.
Enemy crystal sentry eliminated.
와, 야, 이거는 너무했다, 진짜.
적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laughs> 야, 이거 매드무비 만들면 진짜 멋있겠다. 막 날라다니는데요, 여러분들?
적 영웅이 죽었습니다.
날라다니는데 막?
죽었습니다.
<laughs> 와, 이거 진짜 재밌다. 야, 이거 진짜 재밌다. 와, 이거 진짜 재밌다. 와, 이거 진짜 재밌는데? 야, 막 날라다녀. 얘들아, 개쩔어.